네, 마비노기 듀얼은 모바일 피씨 환경에서 모두 플레이가 가능한 trading 카드 게임이고요. 유저 간 PVP, AI 대전, 그리고 유저 간 카드 거래 등을 지원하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이천십사 년 이월부터 제작에 들어가서요. 이천십오 년 오월 한국 서비스를 시작하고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글로벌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네. 마비노기 듀얼에서는 유저들에게 다양한 PVE 대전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AI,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에이아이를 대전 상대로 하는 많은 게임에서는 플레이어들이 에이아이를 상대하면서 같은 패턴이 반복되는 것에 굉장히 지루해서 이탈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저희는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이 에이아이를 향상시키고 유저들의 이탈을 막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 유저가 어떤 아이템을 사용을 했고 어떤 아이템을 구매를 했고 이런 다양한 유저 데이터를 저희가 가지고 있는데요. 네, 그런 데이터들을 학습 데이터를 사용을 해서 이 유저가 어, 내일 접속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에 대해서 true false, two class classification을 한 거죠. 이 유저가 접속하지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되면 어, 일정 범위 내에서 그 유저한테 어, 푸시 알림을 보내고 어, 아이템을 선물로 보내서 계속 다음에 접속을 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하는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사용하기 위해서 다양한 머신러닝 솔루션들을 접해봤는데요. 대부분 어, 사용하기가 매우 까다롭고 사전 준비가 많이 필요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Azure Machine Learning Studio는 어, 사용자가 사용하기 쉬운 대화형 유엑스로 구성되어 있었고 만들어진 모델링을 어, RESTful 에이피아이 형태로 매우 쉽게 사용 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어서 저희가 고민 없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Azure Studio를 사용을 해서 어, 이탈 방지 시스템도 개발을 하고 덱 추천 시스템도 개발을 하고 뭐 더 나아가면 게임 에이아이도 머신러닝을 사용을 해서 뭔가 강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초심자뿐만 아니라 어, 숙련자들까지 다양한 모든 유저층들이 어, 저희 게임을 굉장히 즐겁게 즐겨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